다음 주 일요일 날 일주일 후에 할 걸 일단 잠정적입니다. 일단 제가 뭐 그런 요청도 많고 그래서 어쨌든 제가 썼는 책을 한번 하자는 이야기도 있고 일단 잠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썼는 그림으로 뇌과학의 모든 것. 지금 요거 올 초에만 해도 지금 이게 거의 13,000부 나갔습니다. 지금까지. 예. 그래서 요 책은 뭐 우리 회원들은 많이 샀는데 그림이 600장 이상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책을 쭉 해갖고 이 책을 전체 내용을 1시간 정도 만에 전부 다 읽는 것 정도로 제가 쫙 말씀드리겠고, 두 번째 책은 박문호 박사의 뇌과학 공부입니다. 이 책은 거의 대부분 그 brain 정보를 많이 집약했다면 이 책은 이 책보다 수준이 높습니다. 김영사에서 나온 이 책 하시면 가장 중요한 이거 저 범종 소리, 그다음에 이쪽에 그 수면 때 수면하고 해마는 아마 우리나라 말로 된 책 중에 이만큼 상세하게 나온 책 드물 겁니다. 교과서 이상입니다. 제가 하여튼 수면하고 해마 쪽은 막 10년 동안 이를 악물고 <laughs> 이좀 규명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거의 논문 내용입니다. 그래서 요 책도 빨리 하면 1시간 만에 핵심이 뭐다 하고 쭉 하고, 그 다음에 그 책, 그 뇌 생각의 출현, 그 책이 제가 처음으로 썼던 책인데 그 방송에 나가고 나서 곧장 썼던 책인데 그 책을 아주 저한테는 인연이 깊은 책인데 뇌 생각의 출현은 지금 요거 있습니다. 요거는 지금 35,000권 이상 나갔는데 요 책은 처음으로 제가 종합적으로 시도했던 책이고 요 책에 대한 핵심 개념을 이건 한 30분 정도 제가 저의 옛날 이야기니까요. 그래서 15년 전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요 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책이 한번 종합하고 그 다음에 좀 더 깊이 좀 들어간 요 세 권의 책을 다 하면 뭐 제가 빨리 해서 한 3시간 만에 전달하고, 요거는 김영선인데 저는 오히려 이 책에 더 이 세 권의 책만큼 저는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이게 분자 메커니즘으로, 이건 brain 이야기 아닙니다. 세포 하나 속에서 분자 세포 생물학을 하는데 이 속에 다이어그램 같은 거는 사실은 좀 소개해 드릴 게 많아요. 개인적으로는 이 책 세 권 쓰는 그 정보량이나 이 책이 그 버금가요. 근데 이게 많이 알려지지 않아요. 왜? 어렵다고. 근데 이 책을 모르고는 이 세 권이 갖는 의미는 좀 이 책을 먼저 알아야 돼요. 그래서 광합성이 뭐고 세포가 40억이 어떻게 진화되어 왔고 이거는 지구 속에서 세포가 어떻게 출현했는가를 분자세포 생물을 꼼꼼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요 네 권의 책하고 그 다음에 이제 4시간 강의를 하면 한 30분 정도는 공부의 방법론, brain science 이를 공부하는 방법론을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, 데이터를 어떻게 모으고, 그 다음 패턴을 어떻게 인식하고, 나가서 패턴을 어떻게 생성하고, 그 창의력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이야기하고 싶어요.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요걸 하게 될 거고, 요 강의는 지금 이번에 하면 네 번째고 다음 다섯 번째 하는데 앞으로 4월 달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쭉 따라오시면 brain science부터 좀 욕심이 나면 우주론까지, 우주론 들어가면 이제 아주 막 촘촘해져요. 우주론까지 전체 해갖고 제가 30년 공부했던 그걸 한번 플랫폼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공유해보고 싶습니다.